병, 끊임없는 긴장, 바로 이것이 인간의 정확한 모습이다. 존재할 것이냐 아니면 존재하지 않을 것이냐, 이것이 될 것이냐 아니면 저것이 될 것이냐, 영혼과 육체 사이, 낮은 차원과 높은 차원 사이, 무의식과 의식 사이에서 끊임없이 싸우고 있다. 인간을 갈등으로 이해하고 인간을 끊임없는 긴장으로 이해하라. 그러면 커다란 도움이 될 것이다. 그때 그대는 인간으로 머물기를 중단하고 어떻게 넘어설 것인가, 어떻게 초월할 것인가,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를 생각하기 시작한다.